자, 264번. 자, 264번을 공부하기 전에 앞서서 혹시 263번을 안 보고 왔으면은 꼭 보고 와야 된다. 완전히 거의 비슷한 문제이기 때문에 당연히 보고 와야 돼. 그래서 보고 왔다는 가정하에 264번을 시작을 한번 해볼게. 자, 얘와 얘가 1사분면에서 얘랑 만나는 점의 x좌표라 그랬으니까 또 만난다 그랬지? 또 우리가 다시 한번 별표를 치고 가면은 우리가 만난다는 다시 오늘 한 네 번째 쓰는 것 같아. 네 번째는 식의 관점에서 보면은 연립방정식의 해라는 거지. 어? 연립방정식을 세우세요. 그리고 그 해가 바로 교점의 x좌표입니다. 라는 거고, 그래프를 그려서도 이제 해석을 할 수 있다라는 건데, 거의 대부분은 그래프를 그린다라는 거지. 둘 다 할 줄 알아야 되는데. 근데 특히 이렇게 뭐 얘랑 얘가 만난다 그랬거든? 함수의 종류가 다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이거는 방정식을 풀 수가 없어. 앞에서도 한번 얘기했지만 다시 함수의 종류가 다르면 얘들아 방정식을 풀 수가 없어. 우리가 다루는 함수는 크게 6가지가 있단다. 어떤 종류가 있냐면은 다항함수가 있고, 그 다음에 유리함수가 있고, 무리함수가 있어. 이거를 우리가 대수함수라 그래. 그리고 이제 초월함수가 있어. 초월함수가 있어. 초월함수는 뭐가 있냐면은 삼각, 그리고 지수, 로그. 우리가 다루는 함수가 이 6개가 전부거든. 그 외에는 전부 다 얘네를 막 섞고 합성하고 막 그래가지고 표현하는 함수들이 거의 대부분인 거고, 우리가 얘들을 함수의 종류가 기본적으로 다르면은 방정식을 풀 수 없단다. 이 대수함수 같은 경우에는 서로 이제 합성하더라도 우리가 문제를 풀 수 있거든. 그래서 뭐 x 플러스 1은 뭐 x 플러스 1분의 1, 다항함수랑 유리함수는 이렇게 하면은 구할 수 있어. 무리함수도 양변 제곱한다거나 해가지고 구할 수 있긴 하잖아. 그러나 이 초월함수랑 예를 들어서 다항함수를 섞는다거나 하면은 방정식을 풀 수 없어. 물론 풀 수 있긴 해. 그게 뭐냐면 대입밖에 없어. 맞지? 그래서 나는 다항함수랑 지수함수랑 섞으면 당연히 안 풀릴 걸 알아. 그러니까 애초에 연립방정식 세우겠다는 생각을 하질 않는다고. 알겠지? 대입해가지고 구하는 경우는 완전히 대놓고 줘. 그냥 누가 봐도 어? 이게 해네? 나올 정도로 그냥 준다고. 오케이? 그런 거고. 그래서 일단 연립방정식을 세는 게 아니고 나는 그래프를 그려가지고 접근을 할 거야. 만난다를. 자, 그래서 그래프를 좀 그려보자 한번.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면은 자, 그래프를 그려보면은 3의 x제곱이 뭐 이렇게 생겼어. 3의 x제곱이 좀 뭐랄까, 자, 이렇게 생겼다 치자. Y는 3의 x제곱이야. 그리고 이제 y는 2분의 1 x제곱 되는 거니까 y는 2분의 1 x제곱이 뭐 대칭 아니다. 대칭 아니야? Y는 2분의 1의 x제곱이 될 것 같아. 예, 고정점 1에서 만나고 그 다음에 이제 뭘 그릴 거냐면, 자, 이거 한번 그려볼게. Y는 이 정도 괜찮겠지? 이렇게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2가 되고 만나는 점의 x좌표를 이제 a랑 b라 한다 했으니까 여기가 a, 3의 a제곱 되겠고 여기가 뭐냐면 b, 2분의 1의 b제곱이 될 것 같아. 괜찮지? 그리고 민감하게 반응해야 되는 거 알지? 이건 이제 기울기 마이너스 1, 기울기 1인 거를 나한테 배웠는데 아직도 이거 뭐 하는지 모르면은 그냥 이거는 지옥도 가면 안 돼. 지옥도 아까운 거야 이거는. 자, 그러면은 이제 여기까지가 돼 있는데 일단 해석을 해볼게. 기역을 한번 해석해보자. 2 곱하기 3의 2분의 a 플러스 b제곱이 3의 a제곱 플러스 3의 b제곱보다 작냐라고 물어봤거든? 3의 b제곱? 하, 이거 없네? 아, 하지만 우린 알지. 3의 b제곱 정도는 바로 구할 수 있겠지. 여기가 b의 좌표고 여기가 a 좌표니까 여기가 b, 3의 b제곱, 여기까지는 너무 당연한 거지. 근데 두 개 더한 게 얘보다 크니? 보이지? 야, 이건 보여야 돼. 맨날 하는 거야. 뭐야? 산술기하지. 아, 3의 a제곱 플러스 3의 b제곱은 둘 다 양수 조건이잖아. 또 부등식이잖아. 맞지? 얘는 이 루트 두 개 곱한 거인 3의 a 플러스 b제곱, 즉 2 곱하기 3의 2분의 a 플러스 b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거야. 근데 우리가 이 등호라는 것은 얘랑 얘가 같을 때나 되는 거거든? 근데 3의 a제곱이랑 3의 b제곱이 그래프를 보면은 절대로 같을 리가 없으니까 등호는 애초에 되지 않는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 두 개의 더한 거는 이것보다 어이구 뭐야 뭐야 응, 크다. 해서 기역 산술기하가 보여야 돼. 자, 니은 갈게. 니은. 자, 그 다음에 니은을 봐야 되는데, 자, 다시 한번 진짜 선생님이 토하겠다. 이제 몇 번째인지 모르겠어. 이거 올해 한 20번 나오지 않았어? 얘 보면은 뭐 해라? 45도 특수각을 준비해라. 특수각에서 삼각비를 준비해라. 그리고 두 개 좌표 합친 게 항상 일정하다. 그러니까 나는 여기서 이런 거 막 나왔잖아. 맞지?
당연한 거야. 이거 그거 된다. 이거 그어야 된다고 이거. 맞지? 이게 45도라고 이게. 45도야. 그러니까 여기의 길이가 b-a이고 여기의 길이가 3의 a제곱 마이너스 2분의 1의 b제곱인데 45도니까 얘랑 얘랑 같다라는 거거든. 그래서 3의 a제곱 마이너스 2분의 1의 b제곱은 b-a랑 같은 거야. 특수각 쓰라는 거야. 그러니까 니은은 틀렸다는 거지. 괜찮아? 틀렸다고. 괜찮지? 이제 마지막이야. 디귿이야, 디귿. 디귿. 보여? 보이지? 야, 못 보이면 안 돼. 260 몇 번이라 그랬지? 263번에서 b 곱하기 3의 b제곱 x좌표, y좌표 곱한 건 뭐로 해석해라? 넓이로 해석해라. 넓이로 해석을 해야 된다 라는 거잖아. 맞지? 넓이로 해석을 해야 된다고. 넓이로 해석하는 거니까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 이거 넓이가 맞지? 이게 b가 되고 이게 3의 b제곱 되는 거니까 이 사각형의 넓이가 바로 좌변이 되는 거야. 그러면 되겠어? 자, 그래서 x 곱하기 y는 제발 넓이로 해석을 할 수 있어야 되는 거고, 다음 두 번째 뭐야? 반드시 이 대소 비교는 뭐를 일치해라? 뭐를 일치해라? 기준일치. 기준일치. 선생님 글씨가 점점 이상해져 가고 있는데 너희가 이해해야 돼. 지금 이게 12시간째거든? 너희 질문이 44개라서 12시간째 이 지랄을 하고 있어. 그래가지고 지금 죽을 것 같아. 아직도 6개인가 남았거든? 자살하고 싶어. 그래서 글씨가 이상해져도 이해해야 돼. 기준을 일치해야 돼. 그러니까 뭔 소리야? 얘를 너희가 넓이로 해석했으면 얘도 당연히 넓이로 해석을 해야 된다는 거야. 오케이? 넓이로 해석을 하자고. 할 수 있겠지? 해석을 하자고. 그럼 봐봐. 그러면 얘 넓이가 3인 거 찾아야 되거든? 넓이가 3인 걸 찾아야 되거든, 여기서? 봐봐. 또 뭐라 그랬어? 특이점 위주로 사고하라 그랬지. 특이점 위주로 사고하라고. 봐봐. 우리가 알고 있는 좌표 딱 1 하나 있잖아. 약간 봐봐. 저 그래프가 좀 내가 대충 그려가지고 좀 그렇지만 여기가 y좌표가 1이잖아. 맞지? 그럼 x좌표도 1이 돼야 될 거 아니야. 여기 위는 점이니까. 그럼 여기가 이제 1이 된다고, 이렇게. 그러면 이게 1이 되는 거고 여기 있는 점이 바로 1,3이 돼서 이게 맞지? 이게 바로 밑변의 길이가 1이고 높이가 3인 사각형의 넓이가 된다고. 근데 그거는 보다시피 보라색 넓이보단 작다고. 그러니까 특이점 위주로 사고, 특이점 위주로 사고, 특이점 위주로 사고 해가지고 디귿이 맞는 거야. 그래서 정답이 4번인 거고, 역시 문제 너무 잘 만들었어. 아무리 생각해도 문제집이 너무 좋은 것 같아. 공부할 게, 배울 게 너무 많아. 역시 마찬가지로 우리가 별표가 너무 많이 나왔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공부 많이 해야 돼, 이 문제. 아마 내신에서 이 문제가 킬러 주제로 나올 가능성이 높겠지. 그러니까 우리가 좀 그런 걸 기대하면서 좀 열심히 공부하자.